자, 오늘의 특징주 시간입니다. 오늘 단타들 하셨나? VIP분들. 어제는 안 하신 것 같은데. 반장님만 맨날 올려, 왜? 좀 수익률 좀 올리지. 아, 시초가 6%나 드셨어요? 이거 오늘 제가 VIP 리딩해 드린 종목이죠. 혼자 하신 거는 여기. 어떻게 저렇게 많이 들어가신대. 대항부장님도 만만치 않아. 가지아님. 바디텍메드를 왜 손절을 했어요? 아, 여기 짧게 했다고? 나중에 들어가셨구나. 아, 왜 이렇게 또 수익률 안 올려? 단타 리딩하지 말까 보다. 3명밖에 안 올렸어. 알았어. <laughs> 알겠습니다. 반장님, 진양폴리 하나. 종배. 자, 오늘 며칠이죠? 하루 만에 어떻게 저기를 해. 스윙이니까 스윙. 서연, 윤석열. 오늘은 정치 테마주랑 전기차가 또 하루 종일. UST 뭔가 얘? 차트가 좋아서 말씀드렸는데 상가버렸네. 그치? 얘도 2차전지지. 근데 별로 안 올라가다 갑자기 2차전지인데 세력주군요. <laughs> 덕성도 저기고, 대한항공은 아시죠? 형제의 난, 삼화전자, 전기차, 나우아이비, 창투산대 얘도 뭔가 좀 수상하네. 아이크래프트, 정치테마, PCL, 폐렴주, 이지미디어. 이지미디어 차트 좋아요. 이지미디어 하실 분들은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. PNT 전기차, 맥스로텍, 헐, 삼화전기 전기차 전부 다 뭐, 야, FNS 미쳤다 해도 FNS테크도 와, 대시세 날라고 그러네. 막 모베이, 덕우전자 다 대부분 이런 거죠. 오늘은 종목을 드릴까요? 지금 우리 들고 있는 종목 뭐 있지? 아, 오늘 단타로 들어간 거 포스코케미칼이랑 일진머티리얼은 내일까지 가져갈게요. 내일까지 가져가고, 그 다음에 EDGC. <laughs> EDGC 아직 손절 안 하신 분들은 한번, 아, 오늘 물타기를, 아니, 물타기는 아니다, 이거는. 세력주를 제가 웬만해서 안 드린데 한번 드려봤더니 그냥 아니나 달라 그냥 바로 꼬꾸라지네. 손절할게요. 들고 가실 분들은 들어가시고, 괜히 세력주 드려가지고 또 원망 사겠네. 어제 오늘 추세레이더 굉장히 많이 땄을 것 같은데, 어휴, 오늘도 뭐 장난 아니게 떴네. 종목 좀 볼게요. 좋은 종목이 별로 없네. 근데 콜마올림스, SM, 아, 서울반도체 괜찮네. 인터플렉스, 인터플렉스도 괜찮네.
세경하이테크 괜찮은 거 많이 뜨네요. 눌림목이라 갖고 두 종목을 드릴 테니까 골라서 들어가 보세요. 약간 중장기로 들어가셔도 돼요. AP 시스템 세 종목 드릴게요. 세 종목. <laughs> 예, 오늘이 타점인 게 많아가지고. 공개방, 세경하이테크, 그 다음에 서울반도체, 세경하이테크, 서울반도체, AP시스템. 이 세 개 다 진짜 좋은 주식이거든요. 야, 뭐 오늘 주스면 이거 중장기로 들고 가면 이건 뭐 세경하이텍 폴더블 관련주죠. 서울반도체, 반도체 주니까 뭐 아시겠고, AP시스템. AP시스템도 좀 무겁긴 한데 이거는 뭐 안 올라갈 수가 없는 주식이죠. 추세 살아있고. 세 종목 드릴게요. 세경하이텍, 서울반도체, AP시스템. 공부 삼아서 하실 분들은 세 종목 다 들어가 보시고요. 아니면은 셋 중에 좀 골라서 들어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손절 라인은 AP시스템 121선, 세경하이텍은 3만원. 이거는 거놔야 되겠다. 세경하이텍은 3만원 짧게. 그 다음에 서울반도체는 14,000원. 야, 오늘 현금 갖고 있는 사람들은 완전히 논았는데? 완전히 뭐 이거는 오늘 대박인데? 조금 눌러줘도 견디면 이거는 쌍바닥 찍고 지수 자체가 올라가니까 2100은 지킬 것 같은데 지수가. 이렇게 하시면 되고, 목표가는 전고점으로 다 잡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세 종목 다 뭐 잘 가는.
아니 VIP 분들도 당연히 하셔도 되죠. 공개방 드린 종목은 전부 하셔도 되는 거예요. 예, 중장기 우리 그 종목들이잖아. 하나 빼고. 어제 오늘 10종목 잡았어요? 아유, 잘하시네 인천도둑님. 이럴 때 딱 잡는 거지, 현찰이 있으면. 그래서 제가 계좌 일단 밀라고 그런 거예요. 그게 더 낫지. 자, 그렇게 하고, 또 뭐 없나? 아, 이번 주는 공개방은 강의 없어요. 우리 전업방 강의 있어가지고 목요일날. 오늘 화요일이죠? 예. 수요일. 내일 아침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 수고들 하셨어요.